안녕하세요. 피부위키 김원장입니다. 두드러기라고 하는 피부질환은 누구나 한 번쯤 걸려볼 수 있는 가장 흔한 피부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두드러기의 특징은 바로 팽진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팽진의 특징은 혈관에 부종이 생기면서 피부가 부풀어 오르고 가려움을 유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즉 피부 자체의 증상이 아니기 때문에 혈관 부종 현상이 사라지게 되면 증상은 말끔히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알레르기 질환의 특성상 두드러기도 마찬가지로 저녁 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상생활을 하다가 뭐 아침, 점심, 저녁을 잘 먹고 저녁 때쯤에 두드러기가 나타나게 되면 그때 바로 아, 오늘 내가 뭘 먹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평소와 다르게 먹었던 음식이 있다거나 한다면 마치 그 음식 때문에 두드러기가 생긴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음식 때문에 두드러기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낮은 가능성으로 음식이 정말로 특정 두드러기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음식이 정말 내가 생긴 두드러기의 원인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의심이 되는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원인이라고 추정되는 음식을 피했는데 두드러기가 생기지 않았다면 정말로 음식이 두드러기를 유발시킨 원인일 가능성이 높아지지만 이것만으로도 확정짓기는 어렵습니다. 만약 음식을 먹지 않는데도 처음 올라왔을 때 두드러기보다 더 많이 올라온다면 이때는 그 음식이 원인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 다음 한참 증상이 없는 상태를 유지한다고 가정했을 때 다시 원인이라고 생각되는 음식을 복용했을 때 이번에도 두드러기가 나타난다면 이때는 확실히 이 음식이 두드러기를 일으킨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집니다. 이처럼 특정 음식이 원인이 된다고 특정 짓기 위해서는 이 같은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단지 한번 어떤 음식이 의심이 되는데 이것을 먹었을 때 두드러기가 생겼다고 해서 이 음식이 두드러기를 일으키진 않습니다. 실제로 알레르기 패치 검사라는 것을 해봤을 때 두드러기가 만성적으로 나타나는데도 원인이 특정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진짜 원인을 찾기 위해서라면 이 정도 테스트는 기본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번만 가지고 원인을 특정한다면 나중에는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